이번에는 돈가스를 하는 겁니다. 이게 어디서 이렇게 나오는데 빵가루 안 묻히고 그냥 다 돼 있는 걸로. 근데 맛있더라고요. 한번 해보세요. 빵가루를 던졌는데 가라앉지가 않고 지금 아직 가열이 안 됐습니다. 좀 기다리세요.
No!
어우, 예, 약간 이제 바삭바삭해졌네. 불을 최대한 줄이고 지금 바로 넣으면 돈가스가 완전히 익사합니다. 그냥 바삭바삭하게 튀겨져가지고 타버려요. 그냥 조용히 한 5분만 기다리면
2 hours later.
어우, 지금 넣자마자 바로 타는 거 보이죠? 너무 가열이 됐으니까 좀 더 기다립니다.
정말 몰라요.
자르세요.
아, 뭐예요, 아빠.
아, 너무 크게 자른다. 먹는 대로 그냥 그대로인데 저 팔은 뭐야? <laughs> 색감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넣습니다. 좀 이해해 주세요. 우리 막내 아들 한번 먹어보고 감상.
맛있습니다.
정말 맛있어?
네.
다행이네. 오늘도 돈까스는 끝.